매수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요거를 이제 잘 이제 적어 놓으셨다가 기... 자, 오늘 분석할 코인은 어제부터 좀 핫하죠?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거래대금 일 등을 달리고 있는데 전체적인 거래대금이 보니까 역시나 뭐 장이 좋은 흐름을 가지 않고 있어서 거래대금이 많이 빠져 있는 상황. 그 상황 속에서도 에이다가 이제 어제부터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다가 요번 가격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시총이 칠 위까지 올라갔고요. 어, 칠 위까지 상승을 했고요. 리플이 칠 위였는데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에이다가 다시 예, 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상승의 주된 원인이라고 한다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실 업그레이드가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이일 날 예정이 돼 있고, 바실 업그레이드 자체가, 그러니까 에이다의 업그레이드 자체가 계속 연기가 됐어요. 계속 연기가 되면서 가격적인 뭐 탄력을 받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확정이 난 이제 날짜 때문에 가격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고요. 자, 함께 차트를 한번 보자면 최근에 뭐 다른 코인들보다도 훨씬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었어요. 하락도 정말 더 깊게 많이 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횡보 기간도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좀 긴 편입니다. 매우 긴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저점에 돌아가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면서 여전히 좀 강한 모습을 나름대로는 보여주고 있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큰 하락, 그러니까 다른 알트코인들과 마찬가지로 큰 폭의 하락은 이제 뭐 벗어날 수 없었다는 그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이 말은 즉 뭐 시장만 좋아진다면 에이다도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으로 보여지죠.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아직도 선호하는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인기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에이다의 특징은 이제 펌핑을 정말 잘 가거든요, 여러분들. 펌핑. 저 같은 경우도 에이다 초기 투자자였지만 에이다 같은 경우 펌핑 갈 때는 화끈하게 가는 그런 코인이었고, 이 손바뀜도 과거에 한 세네 차례 왔어요. 그러니까 이 메이저급 알트코인들 중에서 손바뀜이 가장 많이 일어난 코인이면서, 그러면서 펌핑은 또 펌핑대로 많이 가고 하락할 때는 그냥 작살내버리고, 예, 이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에이다를 존버하고 있는 분들은 사실은 이런 펌핑 노리고 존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시기를 잘못 접하면 굉장히 힘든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하락을 보낼 때, 횡보 보낼 때는 시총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에이다를 투자할 때는 확실하게 조사를 하고 연구를 하고, 내가 에이다를 정말 중장기적인 면으로 펌핑을 노려가면서까지 시장이 좋아지는 그 순간에 어, 내가 가져갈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정확히 체크를 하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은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가격이 육백팔십삼 원인데 요 마지막 음봉, 요 종가 대비 현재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장태양봉 두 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엄청난 뭐 상승을 보이지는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여기에 의미가 있느냐? 결국에는 바실 업그레이드 소식을 접한 뒤에 가격적인 면에 상승을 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아직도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표현이 되거든요. 좀 걱정되는 거는 개미들만 투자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도 들지만 그만큼 관심도가 높다는 거는 나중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예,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기본적으로 봤을 때 현재 이제 횡보를 시작했을 때 이 저점 구간인 요 오백팔십칠 원 구간 있잖아요. 오백팔십칠 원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보시면 최근에 다시 반등이 갔다가 하락이 왔을 때 결국에는 이 구간을 꼬리로 버텨주면서 올라갔는데 과거에는 몸통으로 버티면서 움직여줬다는 거죠. 꼬리로 버티는 것과 몸통으로 버티는 거에 차이가 있는데, 꼬리 같은 경우는 사실상 힘이 없어요. 캔들을 이제 분석을 할 때 꼬리보다는 몸통이 힘이 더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꼬리 같은 거는 말 그대로 사람들을 속이기 위한 수단이 될 수도 있고 심리적으로 그냥 잠깐 무너졌다가 올라오는 그런 순간들, 그 이상을 버티고 있는 게 몸통이라고 이게 보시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오징어 먹을 때도 여러분들 뭐 제 얼굴 보면 오징어 같이 생기긴 했지만 오징어 먹을 때 몸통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꼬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은 뭘 좋아하시나요? 몸통을 좋아하나 꼬리를 좋아하시나요? 어찌됐건 예, 몸통이 굉장히 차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오백팔십칠 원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뭐 지속적으로 횡보 또는 상승의 확률이 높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고려해야 되는 상황은 뭐냐면, 과거의 차트를, 항상 차트는 과거를 봐야 되거든요. 과거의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급상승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횡보를 하거나 과거의 저점에서 반등이 왔거나 뭐 이런 뭐 특이사항이 있는 구간이 아닌 자리에서 횡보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보시면 그냥 연상 가고 있을 때 움직임, 그렇죠? 자, 그러면 요 라인이 이제 과거에 비교를 했을 때 요 라인이 튼튼한 라인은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이거보다 좀 더 아래에 좀 더 안전한 라인을 본다 그런다면 요 어, 상승 후 횡보 구간을 보겠죠. 그 다음에 반대로 상승 후에 바닥을 쳤을 때, 바닥을 쳤을 때 반등 갔던 부분, 그러면 요거를 꼬리랑 몸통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요 횡보 구간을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죠. 그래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횡보 구간에서 중심이 되는 가격선 삼백칠십사 원을 한번 볼 거고요. 아까 제가 꼬리보다 몸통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구백십사 원 정도를 체크를 해놓고, 요 꼬리는 좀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니 주황색으로 점선으로 선택을 해서 저가가 칠백팔십육 원, 칠백팔십육 원 정도 되는 라인으로 대략 볼게요. 현재 시장 상황으로 돌아올게요. 예, 현재 에이다의 가격으로 한번 돌아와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보니까 이 구간에는 현재까지 터치를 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 접근을 하지 않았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은 이 오백팔십육 원이라는 구간을 지지선으로 버텨주고는 있으나 이 지지선이 완벽한 지지선은 아니다. 차트 분석에서 완벽한 지지선으로 보지는 않는다. 좀 불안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 불안한 지지선에서 만약에 무너지게 된다면 얘는 적어도 삼백칠십사 원 정도에 도달할 확률이 있다고 잡아놓고 우리는 이거를 현재 리스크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요런 거를 이제 만약에 매수를 고려하고 있거나 에이다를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시가부터 만약에 오백팔십육을 버텨주지 못했을 시에는 최악의 상황으로는 삼백칠십 원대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해놓고 매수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요거를 이제 잘 이제 적어 놓으셨다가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가격, 요 가격은 뭐였어요? 과거의 차트에서 상승으로 쭉 갔다가 반등이 와서 몸통이 마무리된 가격이에요. 그렇죠? 몸통이 마무리된 가격이고 요 가격은 꼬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런데 보시면 오월 십일 이후, 요게 이제 오월 십일이거든요. 오월 십일 이후로 한 번도 터치를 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오랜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 시간 동안 이 가격대를 터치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현재 가격부터 잘 올라가서 칠백팔십오 원을 유지를 해주고 과거의 꼬리였던 부분을 유지해주고 만약에 이곳을 터치한다 그런다면 굉장히 가격적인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구간으로 우리가 보는 거죠. 그러면 말 그대로 지금의 횡보 구간, 박스권에 갇혀 있다고 얘기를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 박스권이 진정한 의미에서 이탈을 하는 거는 요런 고점 라인, 과거의 꼬리가 중심이 되는 게 아니라 이 구백십삼 원을 돌파를 했을 때가 진정한 의미의 추세 전환이 될 수도 있는 거다. 상승 추세의 전환. 그래서 에이다를 가지고 있는 분들, 혹은 이제 에이다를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은 내가 지금 들어가는 시점에서 하락이 온다면 첫 번째 일 차 주의해야 되는 거는 오백팔십육 원, 그 다음에 최악의 상황은 삼백칠십사 원까지 리스크를 고려해야 되고, 반대로 지금 시세에서 구매를 했을 때 최상의 상태는 구백십삼 원 이상을 봐야 된다. 그러면 이제 현실과의 타협이 있어요. 현실과의 타협. 자, 보니까 요 주황색으로 우리가 표현을 했던 구간이 계속 사용이 되고 있었어요. 계속 몸통, 꼬리, 고점, 뭐, 어, 맞고 떨어지는 저항선 구간, 거기에다가 지금 요 상황만 보면 박스권이죠. 그쵸? 박스권의 최상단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꼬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진 않아요. 그러면 왜 이곳을 계속 터치를 하느냐? 말 그대로 꼬리부터 여기까지의 갭이 있다는 거예요. 그 갭이 어떤 갭이냐? 이 구간을 에서 이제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 물량을 먹는다면 단숨에 구백십삼 원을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이 출현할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런 거를 이제 갭을 메꾸면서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그 물량을 이겨냈어요? 이겨내지 못하죠. 이겨내지 못할 때마다 어디로 갔느냐? 최근래의 저점으로 간 거예요.
이 물량을 이겨내지 못할 때마다 결국에는 때립니다. 그러면 또 하나의 정보를 알게 됐죠. 아, 육백팔십삼 원에서 지금 에이다가 좋은 흐름을 가고 있는데 만약에 얘가 칠백팔십오 원에서 또다시 밀린다면 높은 확률로 오백팔십육 원 근처까지 하락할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지금 투자를 고려하고 있거나 혹은 이제 존버를 해서 아니면 물타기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은 요런 이제 분석을 가지고 미리 전략을 짜놔서 예, 미리 전략을 세워서 가격이 하락이 일어나든지 상승이 가든지 모두 대응을 할 수 있겠죠. 손절을 할, 하려고 하는 분들, 단타를 치려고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손절할 때도 최대한 가격 상승이 이뤄지는 모습을 보고 손절하는 게 낫고요. 만약에 단타를 치고 있는 분들은 이 안에서 제가 잡아준 이 지지선 안에서 더 세부적으로 분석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뭐 에이다뿐만 아니라 지금 전체적인 시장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에이다가 이제 구월 이십이일에 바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뭔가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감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만약에 충족이 된다면 에이다는 충분히 매력적인 암호화폐로 여러분들한테 다가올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애매하게도 이더리움 피오에스 전환하는 시기 구월 육일부터 구월 이십일 사이까지 넉넉히 잡아서 그 기간인데, 그 기간이 맞춘 뒤에 이제 진행이 된다는 게 뭔가 어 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짜여진 스케줄 같이 느껴지고요. 하여간에 뭐 좋은 쪽으로 이제 방향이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 에이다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부터 편집본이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괜찮은 종목들, 그 다음에 또 뭐 이슈되는 종목들 이런 것도 다시 편집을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방송에서는 더 디테일하게 분석도 들어가니까 생방송 많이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다 분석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피스! 가자.